여러분들께 오늘은 달력에 대해서 좀 설명을 하고 여러분들과 같이 달력을 가지고 공부를 하는 시간을 좀 가져볼게요. 자, 여러분들, 자, 오늘 내용 시작하겠습니다. 이번에는 삼월로 왔습니다. Las cosas por hacer en marzo. 삼월에 해야 할 것들. 자, 여기서 아까 반복된 거는 좀 빼고 한번 몇 가지만 제가 한번 해볼게요. En marzo estudiaré más. 나는 삼월 달에 공부를 더 할 거야. 뒤에다가 뭐라고 쓰면 좋을까요? 저는 이렇게 할게요. En marzo estudiaré más con ustedes. 저는 여러분들과 더 공부를 할 겁니다. 여러분들은 con Silvia로 쓰시면 어떨까요? 자, en marzo cambiaré de, 나는 무엇을 바꿀 거야 라고 쓰여져 있어요. Cambiar 동사는 바꾸다, 교환하다라는 뜻이죠. 자, 그런데 목적어를 받을 때 전치사 de를 동반하는 게 포인트입니다. 무엇을 바꾸면 좋을까요? 나는 삼월에 생각을 좀 바꿀 거야. 어떨까요? En marzo cambiaré de pensamiento. 여러분들 생각은 어떠신가요? 자, 그 다음 내용은요. En marzo prefiero 하고 공간이 있어요. Preferir 동사는 선호하다라는 뜻이죠. 자, 그래서 나는 무엇을 더 할 거야, 무엇을 할까 해 라고 할 때 쓸 수 있습니다. En marzo prefiero caminar o trotar todos los días. 아, 이거 불가능할 것 같긴 한데요. 저는 삼월 달에는 좀 걷기나 좀 조깅하기나 이런 걸 좀 매일 한번 해볼 거야. 이런 표현으로 써봤어요. 자, 그 다음 페이지를 한번 넘어가 볼게요. 삼월에 써있고 삼일절이 써져 있어요. 삼일절에 lunes, 월요일이네요. Movimiento de Independencia 이렇게 읽고요. 옆에 보시면은 벌써 삼월이니까 봄이라고 primavera 이렇게 써져 있죠. 옆에 나와 있는 내용 보시면 vive, ríe, ama. 자, 사세요, 웃으세요, 사랑하세요 이런 뜻입니다. 이렇게 직설법 삼 인칭을 쓰시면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이 인칭 긍정 명령법이 가능합니다. 자, vive, ríe, ama. 여러분들 그렇게 하세요. 자, 사월달 한번 볼게요. Las cosas por hacer en abril. 사월에 할 것들. 여기 보시면은요. 음, 나는 사월에 뭘 먹지 않, 더 이상 뭘 안 먹을 거야 라는 표현이 있어요. En abril no comeré más. No comeré más panes. 나는 빵을 더 안 먹을 거야. 이것도 불가능할 것 같은데 그래도 한번 노력 한번 해볼게요. 음. 자, 이제 사월 달을 한번 보면은요. 사월 달에 이 큰 내용에 보시면 Lo mejor está siempre por llegar. Lo mejor라는 표현은요. 최고라는 뜻이고요. Está 어떤 상태라는 나타내는 estar 동사가 쓰여있죠. 자, está siempre por llegar. 이 표현은 이 최고의 순간이 멀지 않았음을 나타내는 겁니다. 그래서 항상 가까이에 오고 있다라는 표현으로 쓰였습니다. 아시겠죠? Lo mejor está siempre por llegar. 이제는 제가 그냥 오월에 있는 그 문구를 좀 알려드릴게요. 오월에 여러분들의 계획은 여러분들이 꼭 한번 세워보시고요. 또 공유도 좀 해주세요.
자, 오월에 보시면은 mayo 써져 있죠. Mayo는 Día del Niño도 있고 Día de los Padres도 있고요. Día del Maestro도 있고요. 부부의 날인 Día de los Esposos 이런 날도 있어요. 자, 오월 달에 써져 있는 예쁜 문구 한번 제가 읽어볼게요. Hoy es un buen día para sonreír. 오늘은 웃기에 아주 좋은 날입니다. 라는 뜻입니다. Sonreír, smile 하는 거예요. 오늘은 es un buen día, 아주 좋은 날이야. Sonreír 하기 위한. 이해되셨나요? 웃기에 오늘이 너무 좋은 날이래요. 여러분들 웃으세요. 자, 이제 유월 달로 넘어가겠습니다. 유월 달에 이 뒷페이지 보시면 Las cosas por hacer en junio. 이 중에서 제가 이 문장을 하나 알려드릴게요. 나는 어, 건강을 유지할 거야 라는 문장이 하나 있어요. 이거는 여러분들이 채우실 수 없도록 그냥 다 써놨습니다. En junio me mantendré en forma. 나는 내 건강을 유지할 거야. 내 건강을 지킬 거야 라는 뜻입니다. 이거 외워주세요. 유월에 있는 예쁜 이 이미지의 글씨를 한번 보면은요. Disfruta de las pequeñas cosas. 작은 것부터 우리가 즐겨보자 라는 뜻입니다. 작은 것에서부터 우리가 즐거움을 느끼자, 즐겨보자 라는 표현으로 disfrutar 동사가 쓰였는데요. 여기서도 이인칭 긍정명령법이 쓰였어요. Disfruta de las pequeñas cosas. 우리가 사이즈를 나타낼 때, 작은 크기를 나타낼 때는 pequeño, pequeña 라고 쓰죠. 그래서 여기서 물건이라고 쓸 수 있는 cosas, 여성형 복수기 때문에 pequeñas cosas. 이해되시죠? 자, 이번에는 칠월입니다. Los planes perfectos de julio. 완벽한 칠월의 계획입니다. 자, 칠월의 완벽한 계획 어떤 거라면 좋을까요? 여러분들, 음, en julio haré ejercicio por 하고서 몇 시간인지 쓰시는 거예요. 나는 어, 칠월 달에 몇 시간씩 운동을 할 거야 라는 표현으로 쓰여져 있습니다. 매일매일이라는 표현을 안 써져 있으니까 칠월에 <laughs> 여러분들이 적당히 하실 수 있는 시간을 조금 써보세요. 음. 시간 쓰시면 될 것 같고요. Y me levantaré a las A M. 에이엠라는 건 에이엠 아침입니다. De la mañana를 요즘은 에이엠라고도 쓰거든요. Y me levantaré a las seis A M. 여섯 시에 새벽 아침 여섯 시에 어떠신가요? 아, 저는 예전엔 진짜 잘 일어났었는데 요즘은 조금 힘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이제 julio에 있는 예쁜 구문 한번 볼게요. Si estás esperando el momento perfecto, es ahora. 완벽한 순간을 너는 기다리고 있다면 바로 지금이야. 이런 표현입니다. Si estás esperando, 너는 기다리고 있다면, 여기서 if입니다. El momento perfecto, 완벽한 순간, es ahora, 그건 지금이야. 이런 뜻으로 쓰여져 있어요. 여러분들 지금 바로 이 순간이 완벽한 순간이라고 생각해 주세요.
내용이 길어서 나눠서 작업을 했습니다. 자, 여러분들 다음 영상에서도 다시 이어서 갈게요. 금방 만나요. 혹시 아직 못 받으신 분들께서는 또 저희 링크를 통해서 신청을 해주시면 아마 댁으로 보내드릴 겁니다. 실비아였습니다. 감사합니다.